개두릅은 이렇게 생겼어요. 좋아요. 나이스. 엄나무순 따러 왔습니다. 이것도 누가 좀 따갔어요. 이런 거 이제 누가 따간 거예요. 이런 거 따간 거. 이런 거 따야 돼. 가시 조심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향긋합니다. 가평이 씨가 사다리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따가지고 여기 바구니에 그냥 퐁당 던져버려. 좋아요. 나이스. 왼쪽 위에. 그차, 이게 엄나무순. 이게 아직 가시가 연해서 먹어도 됩니다. 슉. 이 살벌한 가시, 이 꼭대기에 순이 이렇게 열리면 이걸 따먹는 거예요. 몸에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엄나무순. 툭툭 떨어지고 있죠. 죽고 여기 죽고. 제가 여기 와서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가평이씨 힘드시죠?
이렇게 엄나무순을 포장할 겁니다.